안녕하세요. 통통 유튜버 LPD입니다. 연말 시즌 곧 다가오잖아요. 가장 예쁘게 꾸미는 게 중요할 때 겨울에도 사랑스러운 데이트룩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룩은 타이로 포인트를 준 센스 있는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브이넥 라인으로 답답함이 없고 입었을 때 골지 세로로 핏이 진짜 예쁘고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쇄골이 살짝 드러나서 여리여리해 보이면서도 타이를 둘러서 분위기 있는 아웃핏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기장감은 골반 정도까지 너무 짧지 않게 떨어져서 다양한 하의와도 매치하기 좋습니다. 하의로 매치한 코듀로이 스커트는 요즘 리본이 대세잖아요. 양쪽 포켓 끝에 리본이 러블리하면서도 과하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겨울에 트렌디한 포인트가 되어주더라고요. 편안한 뒷밴딩과 옆 지퍼로 클로징되고 플리츠 주름이 들어가서 A라인으로 떨어져요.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으로 다양한 상의와 매치하기 좋아서 데이트룩으로 딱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따뜻한 덤불 안감의 무스탕으로 살짝 시크한 무드를 더해줬고 블랙 색상의 사각 프레임 크로스백과 뉴트럴한 브라운 색상의 베레모를 매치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의 버클 롱부츠를 매치해봤는데요. 종아리 둘레 40cm까지 피팅이 가능했던 정말 레그 라인 슬림해 보이는 부츠입니다. 스커트에 무조건 부츠 코디 하시는 분들은 정말 소장하셔도 후회 없을 부츠예요. 두 번째 룩은 러블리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무드가 돋보이는 니트만의 포근함이 느껴지는 룩입니다. 가디건은 탄탄한 짜임과 입체감 있는 꽈배기 패턴으로 밋밋하지 않고 단추 부분의 리본 디테일이 포인트가 돼주는 러블리함 한 스푼 넣은 제품이에요. 두께감이 꽤 있는 편이라 너무 춥지 않은 날에 목폴라를 레이어링하고 단독으로 입어주셔도 좋을 제품이에요. 여기에 정말 엘더랜드에서 사랑받고 있는 예원 샤스커트를 매치해봤어요. 풍성함이 남다른 스커트로 사계절 착용하시기 좋습니다. 겨울엔 안쪽 따뜻한 기모 스타킹 신어주시고 연말 분위기 내주시면 좋아요. 허리단 신축성 좋은 밴딩으로 힙에 걸리지 않고 잘 올라갑니다. 샤는 부해 보일까봐 걱정이 많으실 텐데 라인이 들어가서 부해 보이지 않고 플레어 라인에 이중샤로 되어 있어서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가방은 스웨이드의 미니백으로 따뜻한 무드를 살짝 더해줬어요. 그리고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메리제인 슈즈를 매치해서 청순한 듯 러블리한 무드 가득한 데이트룩을 완성했습니다. 세 번째 룩은 늘 사랑받는 꾸안꾸 아이템 니트 셋업을 준비해봤습니다. 편안하게 핏되는 슬림한 실루엣의 탄탄한 꽈배기 패턴의 니트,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여리여리한 무드가 느껴지고 따로 입어도 예뻐서 활용도 만점 데일리템입니다. 상의 니트는 양쪽 페이크 포켓과 진주 단추 포인트로 상비분들도 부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입니다. H라인으로 슬림하게 떨어지지만 너무 달라붙지 않아서 군살 부각이 덜한 편이고 안쪽에 속치마 안감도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 장만해두시면 무난한 디자인으로 따로따로 매치해서 입어주시기 너무 좋아요. 아우터는 포근한 덤불 소재의 보온성 높은 점퍼를 선택했어요. 노카라 디자인의 민자 디자인이지만 너무 곰돌이같이 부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캐주얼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겨울 시즌 내내 편하게 입기 좋은 코트를 매치해줬습니다. 보온성까지 챙기기 위해서 knee socks를 신고 귀여움을 더해줄 양털 뽀글이 단화로 발 시렵지 않게 따뜻하게 매치해줬어요. 제가 애정하는 귀도리와 덤불 크로스백으로 톤을 맞춰주면 따뜻한 겨울 데이트룩 완성! 네 번째 룩은 졸업룩, 격식룩, 연말룩, 데이트룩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은 세련된 뷰스티의 미니 원피스를 소개해드려요. 가운데 주름이 잡혀서 A라인으로 퍼지는 디자인으로 군살을 가려줘서 자연스러운 체형 보완 효과가 있어요. 이 제품은 너무 몸에 달라붙거나 가슴이 끼지 않아서 귀여운 느낌만 살고 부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겨울에는 저처럼 이너로 목폴라를 매치해줘서 보온성도 살리면서 깔끔하면서 세련된 무드로 코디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꽈배기 패턴의 리본 가디건으로 코디를 좀 더 특별하게 빛내줄 아우터를 매치해봤습니다. 적당히 여유 있는 품에 세미크롭 기장감으로 여기저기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은 사랑스러운 무드의 가디건이에요. 보카시 원단으로 트렌디함까지 더해져서 FW 시즌에 유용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아우터 가디건입니다. 부드러운 벨벳 가방과 베레모를 더해줘서 사랑스러운 연말룩 완성! 신발은 나나워커 니트 부츠로 7.5cm 키높이 부츠를 매치해줬는데 엄청 가볍고 발이 편안해서 장시간 걸어다녀도 발 아플 걱정이 없답니다. 다섯 번째 룩은 클래식 모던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무드가 가득 느껴지는 트위드 셋업 룩입니다. 자켓은 고급스럽고 심플한 디자인이라 유행을 타지 않고 하나 장만해주시면 매년 꺼내 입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단추 역시 무광으로 은은하게 포인트 들어가서 셋업 뭐 입지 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스타일이에요. 너무 튀지 않은 아이보리빛의 컬러감과 안감이 퀼팅 누빔으로 되어서 겨울에도 따뜻하면서 분위기 있게 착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의 스커트는 레그 라인을 더욱 길어 보이게 해주고 뒷밴딩으로 조금 더 편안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어요. 깔끔한 셋업 룩으로 연출해주기 좋고 따로 연출하기도 좋아서 이번 겨울에 활용도 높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으로 크림빛의 미니 크로스 체인백과 머리띠를 매치해줬고 아이보리 색상의 롱한 웨스턴 부츠를 매치해서 컬러감을 맞춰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워 귀걸이를 포인트로 착용하면 겨울에도 따뜻하고 심플하지만 세련된 데이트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룩은 부드럽고 포근한 터치감으로 따뜻함이 느껴지는 루즈 핏 니트 원피스입니다. 니트 원피스 진짜 시도하고 싶은 옷이었는데 체형 커버도 탁월하고 밀도 높은 원사로 코트 또는 원피스, 티셔츠와 함께 레이어링해서 착용하기도 좋답니다.
니트 원피스 하나 찾고 계시다면 이 제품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원피스가 짧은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반바지와 함께 코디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양털 원단으로 따뜻하게 감싸주는 목도리까지 세트로 활용도가 높은 떡볶이 코트와 함께 매치해봤는데요. 가벼우면서도 안쪽 퀼팅 누빔으로 돼서 보온성도 좋은 편이고 기장감도 있어서 원피스랑 함께 매치하기 좋은 아우터로 daily하면서도 lovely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양털 원단에 겨울에 딱 매치하기 좋은 넉넉한 사이즈의 shoulder bag을 둘러주고 어그 earmuff를 착용했어요. 깔맞춤 어그 클래식 플랫폼 부츠까지 더해주면 삿포로가 생각나는 겨울 느낌 그 자체에 cozy하면서도 캐주얼한 연말 데이트룩 완성! 마지막 룩으로는 편안하지만 포인트로 반전이 살아있는 데이트룩을 소개할게요. 날개사 원단으로 가볍게 착용하기 좋은 블라우스입니다. 넥라인 밴딩으로 오프숄더 또는 입술넥으로 여리여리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 허리 밴딩으로 한 번 더 잡아주는 제품이라 슬림 fit이에요. 개인적으로 연말 느낌 뿜뿜 나는 블라우스라 특히 핑크 컬러는 입으면 공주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소재로 차별화하는 special한 스타일링이 필요할 때 하늘하늘하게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츠컷 데님을 매치해주면 조금 더 leg line이 길어 보이면서도 슬림해 보이고 해당 제품은 기모 바지로 겨울에도 따뜻하게 착용해 보실 수 있어요. 가볍고 따뜻한 loose fit의 A라인 하프코트로 힙라인을 살짝 가려주면 좋고요. 두 가지 실루엣으로 착용이 가능해서 체형 커버룩으로 강추드립니다. 세련된 라인의 미들 부츠와 여성스러운 무드의 진주 헤어밴드와 이어링을 매치해줄게요. 마지막으로 포근함이 느껴지는 퍼 shoulder bag을 더해줘서 날씬해 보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룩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7가지의 연말 데이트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보고 남친 생겼다는 공주님들 진짜 많으니까 추워지는 날씨에 대충 껴입지 말고 로맨틱하면서도 사랑스럽게 따뜻하게 데이트룩 준비해보세요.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세요. 또 만나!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